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난리 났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보통은 이제 이렇게 난리 났다 할 만한 이런 상황이 그렇게 많지는 않는데, 정말 난리 났다 해도 딱 맞는 말입니다. 우리말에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 표현에 눈 씻고 다시 봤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야? 맞아? 너무 놀라운 장면이라 눈을 씻고 다시 본다 이런 건데, 저도 그래서 다시 또 보고 또 보고 했습니다. 자, 무슨 내용일까요? 멜론 스밍이 난리 났습니다. <laughs> 와, 제가 그래서 웃음이 다 나오고요. 이럴 수가 있나? 이게 맞아? 이게 사실이야? 혹시 좀 계산이 잘못된 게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데 이게 사실 뭐 이렇게 뭐 플랫폼 업체에서, 멜론 업체에서 이렇게 계산이 잘못될 리는 없고요. 자, 그것은 뭐냐면 이제 이 멜론 하루 증가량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멜론은 현재 42억 1514만 회 조회수를 달리고 있습니다. 42억 1514만 회. 그래서 43억, 44억, 45억을 1차 목표로 달려가고 있는데, 이때 하루 증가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 김호중 가수 멜론 스밍 하루 증가량은 한 150만 대가 됩니다. 그래서 잘 나오면 하루에 160만 대, 그러면서 하루에 170만 대까지 회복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170만 대 회복되었을 때 공카에도 공지가 살짝 있었고, 저도 170만 대 회복되었을 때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다시 160만 대, 그래서 지금 이제 이 150만 대로 이제 이 정착이 돼서, 보통 이제 이 150만 대로 꾸준히 가다가 잘 나올 때쯤 나왔다가 좀 정착, 나왔다가 정착. 그래서 이제 평균 150만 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하루 증가량이 지금 얼마 나왔을까요? 150만 대, 170만 대 나와도 기분 좋았는데 아니에요. 200만 대 아니에요. 250 아니고 300, 400 아닙니다. 454,100만 회가 454,100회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뒷자리 빼면 454,000회, 1000도 좀 빼면 450만 회, 약 450만 회가 하루에 증가된 겁니다. 와, 진짜. 이거 진짠가요? 혹시 착오로, 인터넷 서버에서 착오로 이렇게 된 거 아닐까요? 뭐 착오로 만약에 됐다 그러면 또 방송에 드리면서 하루 해프닝으로 즐겁고 웃어서 행복해서 좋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또 멜론 열심히 하는 이 긍정적 차원에서, 응원적 차원에서 이렇게 이 서버가 그렇게 해줬다, 뭐 좋게 생각해도 되지만 사실 그런 착오는 있을 리가 많이 없죠. 그래서 왜 이렇게 하루에 한 150, 60만 대 멜론 스밍을 하다가 어떻게 해서 450만 대 하루 이 스밍량이 이렇게 엄청나게 폭주를 했을까? 이유가 아마도 있겠죠?
그것은 며칠 전에 이제 공카에서 공지를 했었고요. 저도 방송을 해 드렸었습니다. 그것은 이 김호중 가수 하루 스밍수가 약 3,800명이고요. 또 하루 이 스밍량은 159만 회. 그러니까 159만에서 9를 사서 5입해서 올리면 약 160만 회가 되죠. 그래서 김호중 가수 하루 스밍 명수는 3,800명 정도, 또 스밍 증가수는 160만 회 정도인데요. 타가수 1, 하루 스밍하는 명수는 5,490명입니다. 5,490명. 타가수 2, 하루 스밍 명수는 6,852명입니다. 그래서 김호중 가수 하루 스밍자 수가 3,800명, 타가수 1 하루 스밍자 수가 5,400명, 타가수 2 하루 스밍자 수가 6,800명. 그래서 김호중 가수보다 타가수 1이 1,700명이 더 많고요. 김호중 가수보다 타가수 2가 무려 3,000명이 더 많습니다. 아마 이제 이런 내용으로 이제 공카에서도 공지를 올렸었고 저도 방송을 해드렸었는데, 아마 이것이 최근의 흐름에서 이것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1차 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경각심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놓고 있던 스밍 다시 하고, 또 멜론 이렇게 이 정지된 이런 분들 다시 또 멜론 가입을 하고, 그러면서 열심히 이제 멜론 스밍 했던 그래서 분들이 돌아왔는데, 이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왕년의 용사들이, 어제 용사들이 다시 뭉쳤다. <laughs> 뭐 이렇게 재미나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멜론 스밍 난리 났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어지는 영상에서 여전히 김호중 가수와 타가수 1, 타가수 2에 관한 분석을 좀 들으시고, 또 이것이 하루에 450만 회가 스밍이 엄청나게 증가하고 난리나게 증가하고 미칠 정도로 정말 와 이렇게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뭐 이럴 때 너무 그러니까 야 경악스럽다 이럴 정도로 이렇게 된 이것이 하루 이틀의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고 꾸준히 가려면 우리가 상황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영상을 제가 비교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차분하게 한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도표를 보실 텐데요. 멜론 스밍 1일 감상자 수를 보시면 이제 오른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김호중 가수는 3,872명입니다. 3,872명. 그리고 타가수 1, 5,491명입니다. 또 타가수 2, 6,852명입니다. 자, 그러니까 타가수 1과 관련해서는 1,600명, 90 뒤에가 이제 10단위가 이 9니까 한 1,700명 차이가 나죠. 그리고 타가수 2와는 비교하기 쉽게 3868이니까 48, 58, 68, 무려 3,000명이 차이가 납니다. 3,000명, 거의 2배. 그래서 1일 감상자 수에 있어서는 김호중 가수 팬이 3,872명으로 아주 적고, 타가수 한 명은 5,491명, 타가수 또 한 명은 6,852명으로 해서 타가수 한 명과는 1,700명 차이가 나고 타가수 또 한 명과는 거의 3,000명 차이가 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 김호중 가수 팬이 멜론 스밍하는 일일 감상자 수가 아주 적은데, 그러면 증가량은 어떻게 될까요? 증가량. 실제적으로 멜론 스밍 수, 멜론 스밍 증가량. 자, 증가량을 밑에 이제 또 오른쪽으로 보시면 김호중 가수 멜론 스밍 1일 증가량은 159만 5천 회입니다. 159만 5천 회. 자, 그럼 타가수 1은 몇 회일까요? 129만 9,300회입니다. 129만 9,300회. 또 타가수 2는 몇 회일까요? 108만 600회입니다. 108만 600회. 자, 여기서만 이제 일일 증가량으로만 따지면은 김호중 가수가 압도적으로 많죠. 타가수 1 적고 타가수 2 더 적습니다. 이제 재밌는 것은 타가수 1은 이제 5,491인데 일일 증가량이 129만 9천 회니까 조금 하는데, 타가수 2는 멜론 스밍이 6,852명인데 이 일일 증가량은 108만 요 정도 돼서 타가수 2는 누군지 모르지만 멜론 스밍이 또 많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차분하게 비교 영상 보셨습니까? 자, 이 현실을 직시해야 멜론 스밍 분발할 수 있고요. 이 현실을 인지하고 받아들이면서 분발해야 멜론 스밍이 폭발적으로 증가세를 유지하면서 대성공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함께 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